안녕하십니까. 베짱이 투자 카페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추천 종목 미래에셋대우 9월 21일부터 9월 25일까지 주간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미래에셋대우 그래프를 월봉부터 꼼꼼히 살펴보겠습니다. 월봉은 음봉이고요. 지금 보면은 몸통을 강하게 가지고 있고요. 그 꼬리를 위에서부터 아래로 달았습니다. 전형적으로 조정받는 구간입니다. 위로 급하게 상승했다가, 그죠? 꾸준히 상승했다가, 그죠? 이렇게 상승했다가, 이럴 때는 추세선을 약간 아래쪽으로 이렇게 잡습니다. 예. 이렇게 위로 잡는 게 아니고, 이제 여기서 이제 꺾여서 최고점 꺾고 이제 위로 이제 하면 이렇게 아래로 잡습니다. 지금은 하향 추세선에 들어왔다. 우리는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주봉을 통해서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하향 추세. 그렇죠. 이제 정점을 찍고, 그죠? 정점에서 내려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좀 무섭네요. 그죠? 무섭게 내려왔습니다. 예. 뭐 너무 놀라지 마시고요. 뭐 주식이라는 게 뭐 오르고 내리고 항상 존재하니까요. 이제 자세히 살펴보고 놀라지 않게끔 한번 좀 꼼꼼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주봉도 지금 음봉으로 되어 있고요. 몸통을 많이 이제 크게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꼬리는 약간 달았고요. 일주일간 좀 심하게 지금 조정을 받았습니다. 자, 특히 가격 조정을 심하게 받았습니다. 일주일간 어떻게 움직였나 한번 보겠습니다. 주가 움직임이 최고가 9,280원, 최저가 8,350원에 이렇게 종료됐습니다. 많이들 놀라셨겠습니다. 좀 지금 이 상태를 보면 뭐 전형적으로 이제 아래로 하향하는 추세를 가지고 있는 그런 그래프고요. 미래에셋대우가 이제 저희가 옛날에 올라갈 때 제가 기억나서 제가 말씀드립니다. 간단히 주봉 상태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미래에셋대우 할 때 제가 항상 중요점을 제가 올라갈 때 말씀드렸습니다. 그 점이 7,500원점입니다. 현재 이 점입니다. 아직은 공간이 있습니다. 그러면 미래에셋대우는 7,500원이 무너지면 급격하게 7,000원에서 6,900원 선 옵니다라고 제가 옛날에 말씀드렸습니다. 일봉을 통해서 마지막 흐름이 어떻게 움직였나 한번 보겠습니다. 아, 여기 갭하락을 했네요. 이날이 문제네요. 그죠? 이날이요. 요거까지는 뭐 그렇게 괜찮아요. 근데 이제 갭하락 한 요날이 문제네요. 그죠? 갭하락에서 아래로 강하게 내려온 게 문제고, 여기서 지금 끌어올려줬는데 못 올라갔네요. 여기서. 그죠? 메꿔줘야 되는데 못 메꿔줬죠. 요 점이 이제 우리는 그러면 1차 목표점을 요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만약에 사실은 여기를 메꿔줘야 되죠. 여기 8,800원 정도. 8,800원 메꿔주면 9,000원 가는 거잖아요. 근데 그걸 떠나서 사실은 지금 이럴 때는 요거만 메꿔줘도 되죠. 8,700원, 8,600원 구간. 그죠? 요거만. 급한 대로 지금 워낙 많이 떨어졌으니까. 이렇게 조금 이제 조금 약간 좀 아래로 떨어지는 그래프로 좀 염려가 져도 됩니다. 예. 어차피 수급이 그러니까 할 수 없습니다. 지금 뭐 저희가 내린 게 아니고요. 종합주가지수에 의해서 아우 너무 심하게 떨어졌네요. 예. 자, 뭐 쌍바닥 계속 지금 음봉이니까요. 조금 더 내린다고 봐야 되겠습니다. 조금 이제 그래프가 조정 구간에 들어가서 염려스럽습니다만, 아까 제가 이제 큰 부분은 이제 나눠드릴 거고요. 뭐 놀라지 마시고요. 제가 여기서 주식을 한다. 그러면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는 추가 매수는 안 하겠습니다. 차라리 저희들이 이제 단기 단가 조정 구간에 들어갔다 이렇게 생각하고 마음 편히 하시면서 그러면 단기 단가 조정을 어떻게 할 거냐 이런 거 연구를 좀 하시고요. 제가 나중에 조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요 부분도 저는 추가 매수는 안 하고요. 위로 올라가면 저는 이제 전략 이렇게 잡아요. 이게 주식이 위로 올라간다. 그 이제 위로 올라가는 기준이 만약 한 예를 들어서 뭐 9,000원이든 8,800원이든 그죠? 이런 정도만 올라가도 1차적으로 아래에서 잡힌 것들이 있다면, 그죠? 뭐 8,400원, 5,000원 잡힌 것들이 있다면 9,000원 정도, 8,800원 정도 이 정도면은 매도하시고, 또 떨어지면 밑에서 잡아주는 정도로. 하지만 이거보다 위에 잡힌 것들은 굳이 팔 필요 없는 경우는 그냥 기다리셔야 되겠죠. 그죠? 그러나 그게 아닌 경우에는 아래에서 잡힌 것들은 어느 정도 올라오면은 좀 욕심 많이 갖지 마시고 짧게 끊어가는 정도로 매도해 주시고 하는 그런 전략을 짜면서 가는 거고요. 단기 조정 구간에 들어왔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미래에셋대우 주간 주가 변동 추이를 살펴보겠습니다. 주간 최고가입니다. 9,280원. 주간 최저가입니다. 8,350원. 변동폭 930원의 변동폭을 가지고 종가 8,350원에 종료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종가 대비 변동폭을 살펴보았더니 11.13%만큼 하락하였습니다. 9월 25일 현재 외국인 주식 보유율이 13.67%입니다. 전주 대비 0.17%만큼 증가했습니다. 외국인은 주식수를 조금 늘렸습니다. 이런 걸 전제로 주간 매매 전술을 짜보겠습니다. 매수 전술입니다. 윗밴드 8,300원, 아랫밴드 8,000원. 만약에 아래에 이렇게 잡혔다면 주중에 이제 파동에 의해서 올라가겠죠. 빨리 올라갔으면 좋겠습니다. 만약에 매도 금액입니다. 윗밴드 9,000원, 아랫밴드 8,800원. 이렇게 예상해 보겠습니다. 미래에셋대우 구독자를 위한 코너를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지금 이제 조정 중에서 전주가 8,350원 요점에 있는데요. 여기서 이제 약간 바닥 지금 와 있으니까요. 위쪽으로 올라갑니다. 그죠? 이렇게 해서 자연스럽게 요 구간에 있다가, 그죠? 또 내려옵니다. 이렇게 내려왔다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일주간 이렇게 움직인다면 시점이라는 것은 8,600원에서 8,400원 구간입니다. 이 점으로 오면 저희는 매도점으로 보지는 않겠습니다. 이 정도 점은 그냥 이제 바닥 찍고 위로 올라가기 위해서 이제 쌍바닥 되게 되면 또 이제 요 금액 가까이 오겠죠. 그죠? 8,400원, 350 이렇게 일주간 더 보면서 지켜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한번 예상해 보고 다른 경로를 한번 보겠습니다. 다른 경우는 이제 여기서 조금 올라갈 수 있겠죠. 그죠? 8,400원 정도 이렇게 올라갔다가, 그죠? 올라갔다가 위로 올라가는 듯 하다가 아래로 빠질 수가 있어요. 그러다가 또 강력하게 아래로 빠지는 듯 하다가 위로 올라갔다. 그죠? 또 터치했다가 여기서 이렇게 힘없이, 그죠? 이렇게. 이 D점으로 왔다면 이제 이런 점이 참 애매모호한 거예요. 그래서 D점은 저희는 매수점으로는 보지 않겠습니다. 추가 매수하지 마시고요. 그냥 관망하는 걸로 하시고요. 내려가면은 더 사는 점은 아닙니다. 그래서 저희는 추가 매수점으로는 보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좀 떨어지면 이제 주가가 더 떨어지니까 이제 평균 단가에 의해서 더 손실이 나겠죠. 그죠? 그러나 큰 손실이 아니라면 지금까지 났기 때문에 기다려 보셔야 됩니다. 만약에 나신 분들은 그렇게 하고 이 점은 매수점은 아니고요. 매도도 하지 마시고 요 점까지도 들고 가는 걸로 일주일 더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렇게 하고요. 다행히 조금 올라갈 수 있잖아요. 그동안 많이 떨어졌으니까요. 그래서 갭상승해서 8,400원부터 스타트를 한다고 보면, 그죠? 안 내려갔어요. 안 내려가고 왔다가 조금 8,350원만 터치했다가 강하게 올라갔어요. 8,600원 뚫고 올라갔어요. 올라왔다가 다행히 이렇게 왔다가 터치했다가 B점에 왔다면, B점이라는 것은 8,800원점입니다. 그러면 저는 이제 제가 말씀드릴 때 8,700원, 8,600원점 이 정도에서는 저는 팔으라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예, 그러나 매도하라고 매도점은 안 잡습니다. 그래서 요 정도도 위로 올라가기 위해서 이제 바닥 찍고 올라오는 거니까 이 정도 보유하고 가시는 걸로 저는 말씀드리겠습니다. 다른 경로로 한번 보겠습니다. 예, 갭상승을 했어요. 뭐 8,400원이든 뭐 450원이든 뭐 이렇게 갭상승해서 강하게 빨리 올라갑니다. 여기서 내려옵니다. 또 올라갑니다. 내려옵니다. 이렇게 해서 이 어느 한 점을 통과해서 A점에 도달했을 때, A점이라는 것은 9,000원에서 8,800원점인데요. 이 점에 돌아가면 저는 9,000원 정도다 그러면 한 번 정도 매도해줘도 되겠다. 그렇게 하고 8,800원 아래 한 번 오면은 그냥 그 돈 가지고 또 다시 매수해 주는 걸로. 그래서 9,000원이 매도점인데 9,200원이 매도점이 안 될 수가 없잖아요. 매도점을 하시고 또 밑에서 잡는 걸로 하셨으면 좋겠고요. 근데 꼬리를 올면은 캔들 차트에서 긴 양봉을 달고 올라가기 때문에 더 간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이제 우리 또 그때 알잖아요. 9,500원, 9,600원 가기 위한 점이니까 또 들고 가실 분들은 들고 가셔도 됩니다. 그게 아니고 이제 하나 염려스러운 점인데 이제 매수점을 한번 잡아볼게요. 혹여라도 만약에 여기 8,300 얼마까지 있는데요. 여기서 지금 8,350원에서 아래로 또 내려올 수 있잖아요. 여기서. 그리고 좀 올라가는 듯 하더니 종합지수에 의해서 막 떨어져요. 그러면서 이 뭐 이제 전반적으로 다 떨어지는 거예요. 그나마 이제 증권주는 지금 최근에 덜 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막 떨어져서 터치해서 만약에 8,000원 뚫고 어느 밑에 점인가 터치해서 다시 8,000원 올라갔다가 이렇게 올라와서 이런 점들 와서 이렇게 끝난다면 다행히 이 점이 7,500원이나 7,500원, 뭐 7,800원 이런 점이라면 이런 점에서 잡아주시는 겁니다. 저점에 해당되는 거예요. 여기서 못 잡았어요. 만약에 더 떨어질까 겁나가지고 그러면 2점이라는 것은 8,200원, 8,000원점입니다. 그러면 이게 이제 중바닥점이에요. 제가 말하는 거예요. 7,500원이 안 무너지면 이제 위로 올라간다는 뜻이에요. 이게 중바닥점 찍고 위로 올라가는 거예요. 이 점은 저희는 중바닥을 찍고 위로 올라가기 때문에 이 점은 매수점입니다. 그래서 8,000원에서 7,500원 어느 구간에 오면 매수점으로 보고 저가 분할 매수 하시는 걸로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베짱이 투자 심리 지수는 6단계로 유지하며 이는 투자금의 65%입니다. 오늘 준비한 미래에셋대우 주간브리핑은 여기까지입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개미 투자자가 베짱이가 되는 그날까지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